전기그릴 추천 베스트 쓰리. 삼 위는 신일 와이드 그릴. 한 판에 동그랑땡 오십 개는 가능한 크기. 다이아몬드 코팅으로 잘 들러붙지 않고 설거지 편함. 높은 화력의 큰 크기로 써먹을 데 많은 가성비 아이템. 가격 약 칠만 원. 이 위 테팔 파워 그릴 포스. 사 인 가족이 쓰기에도 넉넉한 크기. 세척도 편하고 구성품도 좋음. 육중 열선에 천오백 와트 출력으로 강한 화력에 골고루 익음. 테팔만의 기술인 열센서가 있어 가장 좋은 온도를 맞출 수 있음. 가격 약 구만 원. 일 위 DNW 안방 그릴. 한참 화제였던 홈쇼핑 대란템. 연기와 냄새를 빨아들여 안방에서 쓸 수 있음. 넉넉한 크기에 화력도 좋고 세척도 편리. 가격 약 십구만 원. 구매 정보는 댓글을 참조하세요.